네, 저에게 있어서 아버지란
아버지는 저에게 정답 같은 분인 것 같아요.
어렸을 때는 잔소리도 많이 하시고 꾸중도 많이 하셔서 원망심도 많이 나고 또 그리고 짜증도 많이 났었는데,
어머니한테는 항상 말씀을 해왔었는데 아버지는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항상 아버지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씀드려왔거든요.
커서 이제 교무가 되어서는 그 아버지의 그 잔소리, 말씀들이 그저 잔소리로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아, 나를 교무로 올바르게 성장시키려고 하신 말씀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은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감사하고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.
서른세 살이 된 지금 돌아보니까 지금 아버지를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요.
네, 이제 어렸을 때 또 얘기로 들어가 보면 고등학교 애들이 좀 험악했어요. 험악하고 또 이제 폭력도 많이 쓰고 좀 무서운 애들이었는데 그 애들이 저는 안 건들더라고요.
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 주위에서 아버지 직업이 뭐냐고 좀 물어봐 주기를 바랬었던 것 같아요.
아버지가 경찰이기 때문에 이제 애들이 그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졌고, 어, 그래서 좀 든든, 든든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졌고요. 사람들이 아버지 뭐 하시냐 했을 때
우리 아빠 경찰이야 라고 말하면은
아, 경찰입니다 라고 하면은
오, 얘네 아빠 경찰이래 약간 이렇게
아, 막 다 어, 멋지다.
놀라기도 하고
아, 정말 마음이 든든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아버지 직업을 남한테 말하고 다니는 게 어떻게 보면 제 자랑거리였던 것 같아요. 아버지는 가족밖에 모르는 가족 바보예요.
저희 아버지는 이제 추진력이 엄청나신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
어머니나 형, 저뿐만 아니라 형수님, 형이, 그리고 이제 다른 가족분들까지 좀 진심을 다해 챙기시고 좀 정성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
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시잖아요. 보통 본인이 계획을 하신 게 있으면 그대로 실행을 옮기시는 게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이 들어지고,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아, 닮았으면 좋겠다.
술, 담배를 하지 않으시는 거, 그것도 제가 지금까지 아버지를 닮아서 뭐 담배는 피워본 적도 없고 뭐 술도 거의 하지 못하고, 근데 그게 아버지의 장점이자 제 장점이 된 것 같아요.
그런 모습들이 정말 멋있게 느껴집니다. 저에게는.
아버지한테 제일 감사했던 순간은
가장 감사했던 순간은
학부 때 이제 출가의 길을 포기하려고 이제 어, 아버지 어머니께 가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<laughs> 아버지께서는 이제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.
제 경찰 시험, 필기 시험, 체력 시험장까지 따라와 주셔가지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거, 그게 지금까지 가장 감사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고, 그때 어머니와 함께 기도를 해주신 덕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을 수 있겠다라고 지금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그렇게 하라고 하신 게 사실은 뭐 정말로 진심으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게 아니라, 아, 종도가 아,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는지 보자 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말씀이 오히려 저에게는 더 오기가 생기게 한 것 같아요. 아, 다시 내가 출가의 길을 가야 되겠다. 아버지가 아, 저렇게 말씀하신다는 거는 이제 포기한다는 말씀이신데, 그렇다고 그게 진심으로 포기하라는 말씀이 아니라, 아, 종도가 다시금 마음을 잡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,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다시금 이제 출가의 길을 가게 된 거를 이제 가, 가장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.
그리고 어 제가 체력 시험을 볼 때 아버지께서 운동장 의자에 앉으셔가지고 이제 할아버지와 함께 저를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응원하시던 모습은 아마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.
이것도 학부 때였어요. 학부 때였는데 아버지가 방학 때 집에 오면은 이제 좀 널브러져 있고 또 나태하고 이런 모습을 보일 때 아버지가 아, 굉장히 또 뭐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또 원망심이 <laughs> 많이 또 일어나서 또 아버지께 크게 화를 내거나 또 짜증을 냈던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원래는 제가 스물두 살에 군대 전역을 하고 바로 경찰 시험을 준비를 하기로 아버지하고 약속을 했었는데, 그때 이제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사업도 해보고 싶고 의류에도 관심이 많아져서 어, 공부를 결국 한 스물다섯, 여섯 이때쯤 시작하게 돼서 한 사 년간 아버지께서 진짜 저 공부하도록 많이 옆에서 도와주시고 했을, 했었는데
아버지도 아버지 나름대로 아들이 출가의 길을 잘 걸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바람이 있으셨을 텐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부응을 못 해드렸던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
제 아버지한테 가장 죄송했던 순간인 것 같아요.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싶어요.
네, 그게 가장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버지한테 바라는 점은 학창시절에 학교 등굣길 차로 데려다 주시고 뭐 도서관도 마찬가지로 항상 데려다 주시고 하셨던 것처럼 어, 아버지 건강이 다 잘 나으시면 아버지 차 조수석에 타서 이렇게 아버지랑 드라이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예, 아버지에게 따로 바라는 점은 없고요. 건강을 이제 회복하셔서 예전처럼 이렇게 건강하셨으면 좋겠고, 또 건강해지셔서 이제 가족끼리 여행도 다니고 좋은 곳도 모시고 다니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졌고요.
저는 어, 어지간히 멋있는 사람이 아니면 어, 그 사람을 절대 따라하거나 하지 않는데 삼십 년간 어, 경찰관으로 근무하시던 아버지의 모습이 제 눈에 얼마나 멋있어 보였으면 어, 아버지 따라 경찰관까지 됐습니다. 이제 명예로운 퇴직을 하게 되셔서 정년을 앞두시고 음, 좀 많이 아쉬우시겠지만
이제 퇴임하셨으니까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시고 항상 행복한 마음만 가지셨으면 좋겠고,
음, 이제는 국민이나 뭐 가족을 위한 삶이 아닌 아버지 자신만 생각하시고 건강 꼭 돌아오시길 바랍니다.
건강하시기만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 아버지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, 아버지.
사랑합니다. 끝. 음. 좋지?